이십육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연중 라이브의 차트를 달리는 여자에서는 연예계 효자, 효녀스타를 꼽았다. 이날 구 위에는 두 개의 심장을 가진 남자, 빨간 유니폼을 입고 종횡무진 그라운드를 누빈 대한민국 축구계의 살아있는 전설, 영원한 캡틴 박지성이 올랐다. 그러나 마냥 반짝일 것 같은 박지성의 축구 역사에서도 눈물과 고난의 연속이었던 시절이 있었다고. 박지성은 왜소한 체격과 작은 키를 극복해야 했고 부모님은 많은 훈련 비용을 감당해야 했기 때문. 어린 박지성을 뒷바라지하기 위해 부모님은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정육점을 차렸다고. 박지성의 부모님은 정육점을 운영하며 가난한 형편의 개구리 고기를 보양식으로 먹였던 과거와 달리 질 좋은 고기를 먹여가며 박지성의 뒷바라지를 했다고 한다. 박지성은 해외 구단에서 활동하며 연봉 팔십억을 기록한 뒤에는 부모님께 약 삼십육억 원의 전원주택을 선물하기도 했다. 이후로는 약 이백억 원대 빌딩을 세워 임대 수익으로 부모님의 노후 생활 비용까지 마련하기도 했다. 박지성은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가장 큰 힘은 부모님의 도움이 가장 컸다고 생각한다. 빚을 갚으면서 살아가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했다. 감사합니다.